세상은 많이 바뀐 듯해. 너와 인연 끝에서 내게 미련 없을 거라고 확신했었던 나지. 날 사랑한다고 말했어. 그때 그 말을 믿었을까? 며칠 전 그 누나 만났다며 너 잘 지내냐고 물어보려다 말았어. 꼭 헤어지고 나면 남자들은 바뀌어. 계속 연락했더니 넌 번호를 바꿨어. Good girl, 난 네가 자랑스러워. 네 남자친구가 난 진심으로 부러워. 만 너는 결 때릴지도 몰라. 내가 이러니 널 비밀리에 사귄 거야. 걔가 널 울렸으면 좋겠어. 나보다 백 배 아니 천 배 더 못됐어. 근데 그건 불가능해. 그건 악마지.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지. 나 연기 실력 늘었어. 속으로 울고 있어. 이 노래는 떠야 돼. 널 위해. 듣고 있어? You know if you don't hate me, 번이라도 나를 그리워해 me. 이 노래 듣고 있다면 고민하지 마. 그땐 몰랐지만 난 너의 중독자야. You love, you love, you love. 네, 여기까지. 음. 음. 됐지?